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예. 어, 오늘 구월 사일 수요일이죠. 아, 미국장이 급락하면서 오늘 분위기가 여러분 완전히 어, 일봉상 방향이 바뀝니다. 냉정하게 봐야 됩니다. 자, 어제 종가 A에서 오늘 아침에 B, 어, 갭하락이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뭐 구 포인트 나왔습니까? 자, 오늘 같은 또 상식적으로 하나 알아야 되는 게 전형적인 패턴. 항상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나서 여러분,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죠. 일 번처럼. 또는 추가 하락 이 번이 나올 수 있는데 이걸 여러분 잘 알아야 됩니다. 그 보통 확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갭 하락이 나오고 나서 만약에 미국장이 일봉상 더 하락이다. 그러니까 어제 하락했는데 오늘 밤에도 하락할 것 같다 했을 때는 갭 하락 후에 추가 내립니다. H로. 그러나 미국장은 살아있다. 상승이 아직 살아있는데 어제 단기적으로 빠졌다 하면 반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미국장 분석이 중요하고 미국장이 제가 봤을 때는 추가 하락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패턴인데, 자, H는 갭 하락이 나와서 어떻게 하냐면은 시가, 즉 동시호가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선물 매도나 풋옵션을 들어가는 거 좋습니다. 특히 선물 매도, 풋옵션. 어디 가냐면은 어, 장이 하락이 되면 여기서는 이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사람들이 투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 번에 시가 출발하면 빠집니다. 이렇게 이 번까지 보통 좀 빠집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동시호가에 바로 선물 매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번에 먹고 놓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B처럼 반등이 주로 나옵니다. 왜? 어저께 선물 매도라든지 갖고 계신 분들이 청산, 수익을 챙겨야 되겠죠. 그러면 이 이 번에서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반등이 비쳐 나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뭐냐면 일봉상 하락이기 때문에 결국은 주가는 원래의 자리, 자기 에너지로 갑니다. 그래서 전형적으로 이렇게 갭 하락 후에 추가 하락했다 반등했다 다시 이렇게 가는 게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C처럼 가는 게. 이거는 경험 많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 같은 날은 아침에 반등이 나올 때 옵션 뭡니까 여러분? 마티메이법. 정확하게는 마디는 모르겠지만은 일 번에서 일 차 잡고 이 번에서 이 차 잡고 삼 번에서 풋옵션을 삼 차 잡으면 이렇게 이렇게 빠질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이 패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국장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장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결국 못 올라오는데 이거는 뭐 저는 못 올릴 거를 예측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반등 나올 때마다 쓰는 선물 매도 계속 누적을 때리겠다. 선물 매도 결국 왜냐? 이렇게 주가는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간단히 수급 한번 볼까요? 어, 외국인 수급. 어, 여기 여러분 항상 중요합니다. 어, 여기 외국인들, 외국인들 오늘 칠천억 매도죠. 현물. 일 번부터 하락 매도했습니다. 장 하락입니다. 두 번째 선물. 이 번 칠천 계약 매도했습니다. 칠천 매도했죠. 외국인 현선물 다 매도입니다. 하락입니다. 볼 거 없습니다. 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또 있습니다. 뭐, 그거는 그렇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봐야 되는 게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입니다. 지금, 어, 미국이 빠진 이유가 뭐죠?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시장을 좌우하는 건 엔비디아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삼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 하이닉스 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거든요. 이게 낌새가 항상 있었던 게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어, 삼성전자 보시면은 어제도 외국인들이 샀는 거 팔습니다. 최근 한번 봅시다. 수급을 봐야 됩니다. 삼성전자 외국인 어제 오백만 주 팔았습니다. 그저께 안 팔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연속으로 팔았죠. 그래서 오늘 지금 상당히 많이 팔고 있고, 그래서 어제 삼성전자를 매도하면서 오늘도 지금 삼성전자를, 어, 이백칠십만 주 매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늘 말하지만 삼성전자 수급을 봐라 그랬죠. 삼성전자 수급을 어떻게 보느냐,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삼성전자를 외국인이 사는지 지금 이백칠십만 주 매도하고 있단 말이죠. 당연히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하락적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머리에, 어, 딱 어떻게 한다면은 머릿속에 아, 오늘 하락 후에 반등 나오면 이거는 갭 보정 차트입니다. 갭 보정 차트 떨어지면 올라오면 선물 매도나 풋옵션을 잡아간다. 풋옵션은 물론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지만은 그래도, 어, 선물 매수, 선물 매도, 풋옵션 이렇게 잡아 들어간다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등시마다 선물 매도 위주로 저는 전략을 짜고 놓습니다. 그리고 그럼 오늘 종가에 어떻게 되냐? 종가도 못 올릅니다. 결국 종가도 지지분하게 강하지는 않지만은 왜냐면 A 저항대에 있어서 그런데 조금씩 밀리는 형태. 그래서 오늘 종가에는 뭐 해야 되냐? 참 고민. 종가에, 어, 풋옵션 살라니까 프리미엄이 너무 많이 붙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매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갭 하락 후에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어떻게 매매하냐? 반등 나올 때 결국은 이렇게 반등 후에 하락할 거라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옵션 마틴 매법. 아, 풋옵션 죽을 때마다 분할로 매수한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제 매입 중에 있는 겁니다. 즉 이렇게 올라갔다가 밀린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일 차, 일 차 잡고 이 차 잡고 삼 차 잡습니다. 풋옵션을. 더 내려가면 손해보는 거죠. 내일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에서 올라가면 thank you, 이 번에서 올라가도 thank you. 이렇게 수익을 내는 거예요. 이게 옵션 마틴 매법 제가 늘 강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보시면은 풋옵션이 어제, 어, 오천 원짜리가 지금 삼십만 원, 어, 팔십 배 정도 올라왔고, 그 다음에 외가격은 풋 삼백사십이 짜리는 이천 원짜리가 지금 이십만 원, 한 백 배까지 갔습니다. 하루 만에 백 배까지 갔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저점에서도 사, 어제 종가에 사셔도 되죠. 근데 오늘은 제가 봐도 풋옵션이 가격이 좀, 어, 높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오늘은 오늘보다 내일 다시 옵션을, 풀옵션을 저는 타겟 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이제 파동상으로도 우리는 이렇게 봅니다. 저는 파동상에 천팔백 틱 차트, 여기 한 십오 분 차트나 오 분 차트 정도 됩니다. 보시면은 오늘 여기서 출발했죠. 아침 밀렸다가 이렇게 올랐죠. 일 번에서 선물 매도, 이 번에서 선물 매도. 지금 이 번은 상봉 아닙니까? 또 외봉 아니죠. 일 번에서 내려가는 파동보다 이 번이 더 강합니다. 왜? 일 번은 외봉이지만 이 번은 약한 상봉이거든요. 그래서 요 폭보다 A 폭보다 B가 조금 더 클 것이다 추측이 됩니다. 요거는 갭 보수 차트입니다. 갭을 없애고 보는 겁니다. 수소 에너지. 자, 그러면은 핵심은 미국장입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이 미국장, 예. 지금 아, 빅스 차트도 보시면은 지금 어제 급등했죠. 우리가 중요한 건 일 번에서 뭡니까? 저번에 종합주가가 어마무시하게 빠졌을 때 기억나죠? 종합주가가 어, 서킷 브레이커가 나왔을 때 있죠. 여기에 요날, 요날 요 이틀이 엄청나게 빠졌는데, 어, 여기가 그때 빅스 차트 엄청나게 올라간 것처럼 이번에도 지금 빅스 차트 좀 많이 올라가죠. 오늘. 자, 그건 참고하고, 어, 나스닥 그럼 봅시다. 나스닥이 어제 음봉이 나왔는데 지금 나스닥 시간외 선물이 지금 현재 이 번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 중입니다. 그래서 조금 선방형돼서 지금 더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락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의 장중에는 못 올라옵니다. 오늘 밤에 미국장이 더 빠질지 십자에 놓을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음봉 아니면 십자형입니다. 그래서 올라가지는 못한다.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근데 십자에 놓으면 더 thank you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이 중요한 것은 핵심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엔비디아 되었죠. 엔비디아가, 예. 예. 자, 엔비디아 차트입니다. 우리 삼성자이닉스 엔비디아 따라합니다. 이 엔비디아 어디 갈지 여러분 잘 보세요. 엔비디아 일부. 저는 이렇게 일 차 지금 A에서 외봉 나왔거든요. 이 B 두 번째, 두 번째 봉. 그래서 저는 A에서 벌써 어느 정도 하락장일에 갈 것이다. 이렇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뭐 구월 달에는 하락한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죠. 그게 다 좀 프로들은 이 부분, 일 번에서 하락인 걸 보고, 아, 두 번째. 그러니까 저번에 급락했을 때 우리나라 여러분 서킷 브레이크 나왔을 때 그 여전히 분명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파동으로 분석하든지 뭘 분석하든지 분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엔비디아는 일 번에서 하락했죠. 이 번에서 반등했죠. 삼 번에 다시 고개 떨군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제가 보는 파동대로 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갈 것이다.
예전에 테슬라 고점에서 움직였을 때 패턴하고 좀 비슷한 흐름, 즉 예전에 테슬라가 여러분 고점에서 어떻게 움직인다 하면 이렇게 움직였죠. 예. 예, 여기서 테슬라가 꼭지 찍고, 여기서 꼭지 찍고, 일 번에서 두 번 찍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듯이 아주 이 번 정도 지금 이런 패턴이 앞으로 저는 나스닥이 나오지 않을까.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이건 참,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에서는 뭐 콜옵션은 저는 좀 반대고 양매수가 좀 부담스럽습니다. 어, 프리미엄이 지금 옵션이 너무 많이 붙어버렸습니다. 참고하시고, 음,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 삼성전자나, 삼성전자 볼까요? 여기 삼성전자 일봉입니다. 삼성전자 일봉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파동이, 예, 일 번에서 사라고 이 번에서 지금 삼 번에 다시 고점 낮으면서 꺾인단 말이죠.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위로 돌리기는 만만치 않습니다. 자, 여러분 옵션 항상 관심 있으신 분, 어, 옵션 매매법 여기 보면은, 어, 마틴 매매법이죠. 제가 늘 강조하는 거예요. 내일도 마틴 매매법 풋옵션 쪽으로 하면은 성공합니다. 삼 등분 딱 해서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배팅 한번 해보십시오. 옵션 매매법 필요하신 분은 카톡 와이케이에스 일이삼사나 문자, 어, 공일공, 요거 공일공 문자 주십시오. 지금 십삼만입니다. 농입으로 입금해 주시고 되고, 혹시 개인적으로 일 대일로 옵션을 유료로 좀 배울 분 계시다면은 여기 가까운 부산, 대구, 마산 혹시 있으면은 톡 문자를 한번 주십시오. 일 대일로 뭐 제 사무실에 가끔씩 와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한 번씩 와가지고 공부하는 대신 유료입니다. 그거는 개인적으로 갑자기 누가 한 분이 하시려고 해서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